랜 커플러입니다. 뭐 일반적으로 랜 커플러 이제 그 보급형 모델 같은 경우는 아이보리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 케이블 연장을 사용하시다가 이제 커플러의 색깔을 통해서 뭐 구별해야 될 거나 그런 것들을 하셔야 되는 것 때문에 커플러의 색상이 뭐 이렇게 노란색, 이렇게 빨간색, 이게 청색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와요. 그래서 이 커플러를 통해서 이제 뭐 랜 케이블의 길이가 짧았을 때 연장하거나 아니면은 케이블이 순놈으로 와 있는데 거기다 커플러를 연장해서 사용할 때만 중간에 연결하는 케이블을 꽂았다 뺐다 할 때 이 케이블이 어디서 왔는지 그런 걸 구분해야 할 때 뭐 부트에다 표시해서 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커플러의 색상을 구분해서 이렇게 쓰셔서 구분하는 방법도 있어서 색깔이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것도 나온다는 것도 나오는 거를 생각하시면 되죠. 부트가 뭐 이제 <clears throat> 케이블 부트가 뭐 여러 개도 있지만 이 커플러로 통해서도 구분할 수 있다. 커플러의 어떤 단가는 나중에 그 구매 링크 같은 경우는 한번 뭐 별도의 링크로 해서 유튜브 그 페이지에다가 남겨 놓겠습니다.